2025년 추석 한국인이 가장 많이 예약한 해외여행지는 어디일까요? 톱 3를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일본, 전체 예약의 무려 43%를 차지했는데요. 서울에서 단 몇 시간 만에 갈 수 있는 초근접 거리, 맛있는 라멘과 새우시, 그리고 쇼핑과 온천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게 인기 비결입니다. 두 번째는 베트남입니다. 예약 비율 13%. 가성비 좋은 풀빌라와 아름다운 해변, 그리고 하롱베이 같은 자연 경관 덕분에 휴양과 여행을 동시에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이 찾았어요. 세 번째는 중국, 예약 비율 9.6%를 기록했는데요. 상하이 같은 현대적인 도시부터 만리장성 같은 세계적인 역사 유적까지 깊이 있는 문화와 볼거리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추석 연휴 인기 해외여행지 톱3를 살펴봤습니다. 가까운 일본, 가성비 좋은 베트남, 그리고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중국. 이번 추석, 여러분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?